자, 안녕하세요. 이제 두 번째네요. 예전에 우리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랑 이집트 문명을 비교하는 걸 좀 배워봤었죠. 오늘은 뭐냐? 페르시아입니다. 이렇게 아케메네스 페르시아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냥 편하게 페르시아라고 얘기하셔도 상관없어요. 페르시아는 인류 역사상 거의 처음 번에 등장하게 될 여러 대륙들에 걸쳐져 있는 큰 대륙이야. 우리가 앞으로 역사를 배울 때 이런 거대한 어떤 대제국, 뭐 알렉산드로스 제국이나 아니면은 또 누가 있지? 로마. 그다음 페르시아의 공통점은 그냥 맴매 아야만 하나 해가지고는 이 넓은 영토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느냐? 타 민족의 종교나 문화를 이해를 해주는 것만이 오랫동안 대제국을 유지, 유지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놓을 수 있도록 하세요. 뭐 똑같은 얘기 또 해드려서 미안하지만 선생님 강의는 모든 내용을 다 일일이 다 살펴보지 않습니다. 선생님 여러분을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거, 즉 선생님이 강의 하나마다 한 개씩 정도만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오늘의 포인트는 일단 페르시아의 종교 하나의 포인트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처음에 이제 등장할 때 이 서남아시아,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했던 어, 첫 번째 나라는 페르시아는 아니에요. 그럼 어떤 나라냐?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 그 다음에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페르시아라고도 하고 아르케메네스 페르시아라고도 하는데 그냥 페르시아라고 생각하면 돼. 두 번째, 파르티아. 네 번째가 사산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짜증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사산왕조 페르시아라는 걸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그래 한번 또 소환을 해볼까? 옛날에 우리 배웠던 걸. 고구려랑 백제라는 나라가 우리나라에 있었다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멸망했죠. 치산 신라에 의해서. 그리고 통일신라 말기에 개판되면서 후삼국시대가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그 후삼국시대에 어, 후백제랑 후고구려 나타나는 거죠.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마찬가지예요. 페르시아의 부흥을 다시 한번 살려보자 라고 하는 개념이지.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알아놔야 될 내용은 일단 순서를 알아야 돼. 세계사든 동아시아든 한국사든 시간 순서에 따라 있었던 일들을 스토리텔링으로 공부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순서를 모른다고 하면 비교하는, 연결하는 어려운 문제를 맞추실 수가 없습니다. 자, 아시리아가 통일을 했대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예전에 인류의 사 대 문명은 어떤 도구를 사용했다 그랬지? 청동기를 사용했다 그랬죠. 아시리아는 철제 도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을 할 수 있었던 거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인류의 사 대 문명을 다 배웠다라는 공부를 다 해서 니네 머릿속에 들어가 있다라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고대 메소포타미아를 멸망시킨 민족은 히타이트예요. 철기를 사용했겠죠. 인도 문명의 드라비다족이 만든 인더스 근처에 있던 문명을 갠지스로 돌린 사람이 아리아인이야. 걔네도 철기를 사용했겠죠. 그 다음에 중국의 은나라, 주나라까지 청동기 썼는데 이거를 다음번으로 넘어가는 게 춘추전국시대잖아. 춘추전국시대도 철기를 사용합니다. 자, 아시리아부터 시작하는 거죠. 나머지 디테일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는 이제 엄청나게 오랫동안 서남아시아 지역과 다른 지역도 다 전부 다 통일을 시킨 사람인데, 페르시아에서 기억해야 될 사람이 누구야? 다리우스 일 세. 자, 이 시기 때, 페르시아 시기 때가 바로 유럽권에서는 그리스 시대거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리스가 나라 이름이지만 예전에는 지역의 이름이었죠. 그래서 뭐 아테네, 스파르타 같은 산악 지역에 위치한 소규모 도시국가인 폴리스들이 여러 개 있었고, 그 여러 개의 폴리스 연합과 페르시아가 한, 한바탕 전쟁하게 된 전쟁을 페르시아 전쟁, 영화 삼백에 나오죠. 스파르타 그쪽입니다. 어찌됐건 페르시아가 점령을 해요. 그리고 선생님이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페르시아는 타 민족의 문화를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거의 인류 역사의 첫 번째로 오랜 기간 동안 대제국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거야. 파르티아는 페르시아가 일단 멸망한 다음에 잠깐 과정적인 측면에서 등장한 나라인데요. 동서의 중개무역을 정도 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오늘의 키워드는 나오지 않네요. 자, 이 페르시아를 계승하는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등장하면서 이제 드디어 오늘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싶은 첫 번째 키워드가 등장하게 됩니다. 물론 어, 선생님 칠팔 쓰는 건 다 중요해요. 아시리아가 철제도구 사용했다라는 거, 그 다음 페르시아가 뭐 타민족의 문화를 인정해서 대제국을 오랫동안 뭐 역참제 같은 걸 만들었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파르티아의 중개무역도 되게 중요해요. 하지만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페르시아 때 만들어졌던 종교가 하나 등장합니다. 그 종교를 국교화, 나라의 종교로 인정을 하게 되는데 그 종교의 이름이 바로 조로아스터교입니다. 오늘의 키워드죠. 유명한 예언자였던 조로아스터가 페르시아 시대 때 만든 건데, 이거를 뭐 다른 방식으로 읽으면 뭐 짜라투스트라라고도 얘기를 하나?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역사가 얼마나 정직한 과목인지 알 수 있지 않냐? 조로아스터교는 누가 만들었다고? 조로아스터가 만들었어요. 근데 이 조로아스터교가 왜 중요하냐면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종교의 조상뻘 정도 되는 거야. 우리가 너희가 어떤 종교를 갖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선생님은 종교가 없어요. 종교에서 보면 항상 많이 나오는 내용들이죠. 선과 악, 천당과 지옥, 구세주 이런 것들이지. 천사, 악마. 이걸 처음 만든 종교가 조로아스터교야. 그래서 나중에 이슬람교 형성에도 영향을 주고 이슬람교가 많이 퍼진 다음에는 조로아스터교가 조금 줄어들기도 했는데, 자, 조로아스터교는 불을 숭상한다 그래서 예전 원나라에 이 조로아스터교가 전해졌거든요. 몽고족 원나라. 그때 배화교라고도 불렀어요. 불을 숭상하는 종교다. 즉, 이 조로아스터교가 거의 대부분의 종교의 조상뻘쯤 되는 그런 종교다라는 거. 오늘의 키워드는 조로아스터교입니다. 꼭 기억해 놓을 수 있도록 하고요. 한 시간에 한 개씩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